사랑하는 꾸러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찬양 선생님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어디 어디 있는 거죠? 여기 기린 자리도 있고 호랑이 자리도 있고 사자 자리도 있고 얼룩말 자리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예배 자리에 모두 모였겠죠? 이 자리 이 자리 하나하나에 우리 친구들 얼굴 보고 싶은 얼굴들을 그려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옆에 각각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그려보세요. 우리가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같이 모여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 집집마다 꾸러기 친구들 집집마다 찾아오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도함으로 오늘 꾸러기 예배 시작할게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살짝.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아, 이렇게 말하지만 너무 텅 비니까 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그만큼 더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고 기다리는 마음이 더 커질 거라고 믿어요. 그렇지만 오늘 우리 집 친구들의 옆으로 토끼들이 뛰어갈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보내줄게요. 예배 토끼가 등장합니다. 지금 이곳에는 선생님 토끼들이랑 목사님 토끼가 있어요. 네. 토끼 한 마리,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다리도 건너고 깡총. 언덕도 넘어요. 깡총. 시냇물도 건너요. 깡총. 예배드리러 갈 거예요. 깡총. 이번에는 좀 더 덩치가 큰 친구예요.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어허. 외나무 다리 건 아, 언덕을 넘어 아, 시냇물 지나 아, 즐거운 우리 교회 아, 선생님들끼리 즐겁게 예배 드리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예배 토끼도 예배 사자도 왔으니까 우리 이제 어, 싹을 틔워볼게요.
싹이 깨어날 거예요. 꼼지락. 싹 트네 일어나라. 내 마음의 사랑이 슈. 싹아 일어나라.
내 마음의 사랑
하트가 이만큼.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 꼼지락. 와, 눈 떴어 이제. 싹이 눈 떴어요. 내 마음의 사랑. 이번에는 키 큰 싹이에요. 쑥쑥 자라라. 내 마음의 기쁨 반짝 반짝. 싹 트네. 오, 잘 큰다. 기쁨이 반짝 반짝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 반짝 반짝 싹 트네. 싹 잘 크고 있나요? 기쁨이 이번엔 감사해요. 트네. 우 따뜻하게 내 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감사합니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이 일어나라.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어, 어떤 게 싹 텄었죠, 선생님? 첫 번째는 사랑이 싹 텄고, 두 번째는 기쁨이 싹 텄고, 세 번째는 감사가 싹 텄죠. 싹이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는 이제 싹이 바깥으로 잎사귀도 보내고 열매도 보내고 향기도 보낼 거거든요. 기쁨이가 될 거예요. 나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뽐내요. 귀엽게 깜찍하게. 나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우 보내셨죠? 안녕. 나 기쁨이야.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어디서나 여러분은 기쁨을 뽐내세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뽐내요. 깜찍하게 귀엽게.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셨죠? 안녕, 나 기쁨이야. 복음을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전하고 사랑을 만나서 전하고 언제나 어디서나 기뻐요. 모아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전해요. 사랑도 전해요. 언제나 어디서나 깡총 깡총 와, 우리 이제 기쁨의 마음을 착착착착 쌓아서 앉아볼게요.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예수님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먼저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지혜와 가득 예수님을 닮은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자라게 한 번 더. 키가 쑥쑥, 몸이 튼튼, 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예수님 닮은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따뜻한 사람으로 무럭무럭 자라세요. 많이 보고 싶네요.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으고 기도 시간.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가 각자의 집에서 화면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아름답고 예쁜 향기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자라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크고 이만큼 자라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무럭무럭 자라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변하지 않으시고 거짓이 없으시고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빛처럼 무지개처럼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꼭 붙들고 살아가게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몸과 마음이 아픈 교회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햇빛이 없, 없는 것 같을 때, 마음에 눈물이 가득 찬 것 같을 때 하나님 손을 꼭 붙들어 주시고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를 돕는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말씀을 준비해서 전해주시는 우리 목사님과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께서 목사님의 따뜻한 길 안내자가 되어주세요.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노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사람들은요, 욕심 욕심 많은 내 마음 무엇으로 채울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았어요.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슬퍼하셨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내가 커다란 비를 내려서 죄를 지은 사람들을 벌 줄 거란다. 너는 뚝딱 뚝딱 커다란 배에 방주를 만들거라. 네, 하나님, 제가 커다란 배에 방주를 만들게요. 뚝딱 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커다란 배에 방주를 만들었어요. 으쌰 으쌰 노아의 가족들도 와서 노아를 도왔어요. 해가 쨍쨍 비치는 날에도 바람이 슝슝 부는 날에도 노아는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커다란 배를 집시다. 아름답게 집시다. 우와, 벌써 방주가 완성됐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방주에 태우거라. 네, 네, 하나님. 그러자 쿵쾅 쿵쾅 어딘가에서부터 동물들이 둘씩 둘씩 노아에게 찾아왔어요. 어떤 동물들이 있었을까요? 어흥, 사자도 있고요. 뚜벅뚜벅 낙타도 있고요. 목이 기다란 기린, 코가 기다란 코끼리, 엉금 엉금 거북이도 있었고요. 그리고 쿠쿠 쿠쿠 비둘기도 있었어요. 이렇게 동물들이 방주 안에 다 들어가자 노아와 가족들도 뚜벅뚜벅뚜벅 방주 안에 들어갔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끼쿵 방주의 문을 닫아주셨어요. 우르르 쾅쾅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집도 보이지 않고 나무도 보이지 않아요. 모두 다 물에 잠겼거든요. 하지만 커다란 방주 안에 있는 동물들과 노아와 가족들은 안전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거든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물을 점점, 점점점 줄어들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동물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거라. 오, 배가 멈췄나 봐요. 노아는 가족들과 동물들을 다 데리고 뚜벅뚜벅뚜벅 밖으로 나왔어요. 노아와 가족들은 배에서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뭘 했을까요? 노아와 가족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와 가족들 그리고 모든 동물들에게 약속을 하나 해주셨어요. 내가 다시는 이렇게 커다란 물로 벌을 내리지 않겠어. 얘들아, 내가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볼 때마다 이렇게 너희와 약속한 걸 꼭꼭꼭 기억할게. 꼭꼭꼭 약속할게. 노아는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을 꼭꼭꼭 기억했어요.
사랑하는 꾸러기 친구들, 하나님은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겠다고, 그리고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친구들, 이 약속은 노아와 가족들에게, 모든 동물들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꼭꼭 믿기로 약속해요. 이렇게 약속하는 친구들은 목사님과 입술로 손으로 고백해 볼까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살짝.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약속을 지키시는
우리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 헌금송 하겠습니다. 우리의 예쁜 믿음과 사랑과 마음을 드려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이 모두 받으세요. 예쁜 마음을 모아서
드려요 내
내 마음을 드리고
드려요 내
내 사랑도 드려요.
나를 사랑
이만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도
드려요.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소망도 드려요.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하는 예배 꾸러기 친구들, 오늘은 하늘에 아름답게 피어나는 무지개 이야기를 들었어요. 무지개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무지개고요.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기-, 무지개였어요. 우리 친구들, 근데 지금 화면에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가 있어요. 찾아볼까요? 보이나요 혹시? 저기 빨주노초 파 보라색까지 무지개 색깔이 있어요. 우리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기로 약속해요. 이렇게 약속해주는 친구들은 우리 예수님 별을 반짝반짝 올려볼까요? 예수님 별은 반짝반짝반짝, 꾸러기 별도 반짝반짝반짝. 두 손이 만나서 내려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꾸러기 모든 친구들을 덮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꾸러기 모든 부모님들을 채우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꾸러기 모든 선생님들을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집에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교회까지 친구들 목소리가 다 들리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우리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더 큰 목소리랑 더 큰 몸짓으로 찬양해볼까요? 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벌써 다음 주가 일월 마지막 말씀송인데 우리 친구들 각자 맡은 구절을 가지고 말씀송, 말씀송송송을 해볼 거예요. 이번 주 수요일까지 각자 말씀 구절을 예쁘게 꾸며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보여주시면 우리 다음 주에 친구들이 얼마나 예쁘게 꾸몄는지 말씀송을 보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네. 친구들, 오늘의 예배에서도 하나님이 내 마음에 퐁퐁퐁퐁 사랑을 속에 환하게 해주시는 걸 느꼈나요? 네, 이 기쁜 마음 가지고 우리 한 주간도 힘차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은 몇 가지 소식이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있어요. 첫 번째 소식은요, 오늘 이 부 순서 이야기예요. 우리 오늘 하나님이 보여주신 무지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우리 집에서 무지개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 집에 책 속에 있을 수도 있고요. 우리 집에 벽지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공책에 내가 그려도 괜찮아요. 이 무지개를 준비해서 이따가 한 시에 줌에서 만나면 우리 친구들한테 서로서로 내가 가져온 무지개는 이 무지개예요 라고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이 시간에 꼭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예배 마치고 나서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지금 준비해줘도 좋아요. 어제 담임 선생님들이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면 되니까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우리 효숙쌤 말씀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송송 스케치북 소식이에요. 송송 스케치북 신청해준 친구들에게는 내가 맡은 말씀 구절이 전달이 됐어요. 내가 맡은 말씀 구절을 종이에다가 예쁘게 꾸며서 사진을 찰칵 내 얼굴이랑 같이 담아서 보내주면은 우리 다음 주에 우리 반짝반짝 꾸러기 친구들 그동안 또 얼마나 자랐는지 다 같이 살펴보고 보고픈 얼굴들 마음에 새기는 시간 가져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은요, 오늘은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드렸지만 우리 다음 주에는 다시 이 자리에서 보고 싶었던 얼굴들, 그리웠던 목소리들 들어가면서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기를 원한다는 소식이에요. 우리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시 만나기로 해요. 친구들, 그러면은 우리 좀 이따 한 시에 꾸러기 줌 모임에서 만나기로 해요. 우리 안녕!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